안녕하십니까? 예, 예.
네, 스님 질문이 있습니다. 법화경 다라니 주력을 제가 하루에 1000독씩 합니다. 다라니 주력을 하던 중 진짜 그동안 풀리지 않았던 문제 해결이 슬슬 풀어지는 듯한 기운이 들어오면서 다라니 속에 무슨 에너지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가르침 부탁드립니다.
네, 아주 잘하셨어요. 네. 불교가 본질적으로 추구하는 내적인 자기 변화와의 기능이 창출될 때 다라니가 더 위대한 다라니가 된다, 안 된다? 된다. 네, 엄청난 힘을 얻게 되는 거예요. 이 다라니가. 다라니를 주력함으로 우리가 풀리지 않았던 일들이 술술 풀어지면서 나의 변화와 신통력을 맛보게 된다는 뜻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 부처님이 얼마나 이게 위신력이, 얼마나 위신력이 여러분 있으십니까? 예. 내가 진정으로 내가 닦고 진심으로 하면은 모든 것이 잘 풀어지는 거예요. 저 보살님처럼 목소리 좀 봐봐. 아주 그냥 사람 10명은 죽이겠다. 자, <laughs> 보이지 않는 말의 힘이라는 것이 얼마나 위대한가에 대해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해할 수 없는 말은 그 범주에 넣지도 않았다는 것이 바로 뭐냐? 이 다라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다라니는 여러분 이게 경전의 무슨 부위? 심장부다. 경전에 우리가 보면은 그 어떤 은유법으로 해석을 한 그 원인과 까닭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어렵게 볼 때 숨은 속에 답이 있다 없다? 있는 거요. 그 숨은 속에 답이 있는 거, 요걸 깨달으라는 것이 요게 바로 부처님의 미션이에요. 잘하면 내가 하고자 하는, 내가 경전을 딱 보고 경전을 표현을 잘합니다. 부처님 말씀을 다 이렇게 비유법으로 쓴 이유가 뭐냐? 너무 쉽게 말하면 부처님이 쉽게 얘기를 하면은 저게 뭐냐면 깔봐. 그래서 다라니를 굉장히 어렵게 신묘장고대 다라니 남모라 달라다라야야 남마갈래 바로기제 세바라야 모지사다바야 마사다바야 마가로 이렇게 하잖아요. 어렵게 만들어서 어렵게 풀이를 해놔야 이름이 중생들은요 무엇인가가 어렵게 해서 비비 꼬여놓으면은 아, 나보다 나도 못하는 걸 더 잘하네 해갖고 뭔가 크게 보이는 거예요. 요거 뭐냐, 뇌가 속은 거예요. 이거를 딱 찾는 자만이 요게 뭐냐, 참나 자리거든요. 요게 뭐냐, 깨달음의 자리야. 요게 뭐냐, 갖춤의 자리라.
요것을 풀어내는 것이 즉 다라니, 즉 비밀스러운 비밀주다 이거예요. 이런 부처님의 다라니를 딱 내가 마음에 내 자리에다 딱 갖다 놓으면은 요게 뭐냐? 부처님의 가피가 이 안에서 움직이는 거예요. 현상계 속에 속박으로부터 대자유를 얻게 하는 것이 바로 다라니를 의미하는 것이다. 세상에 다라니와 함께 내가 적용시켜서 사용하려면은 진짜 중요한 것을 해야 한다 이거예요. 모르는 것을 갖춰야 돼. 다라니만 해서도 안 돼. 이해되셨죠? 네. 그러면 모르는 게 뭘까요? 지식에너지. 그렇죠. 내 앞에 온 사람들의 모든 것이 다 지식입니다. 여러분 그 앞에 지금 경전도 지식입니다. 또 컵도 이 그 물컵도 요것도 지식이에요. 지식으로 내가 이걸 그렇게 보는 겁니다. 내 앞에 나타난 건 모든 게 다 지식으로 받아들이셔야 돼. 그래서 요것을 내가 갖추고 노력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실력을 딱 쌓라는 거예요. 하나하나를 내가 다 요걸 쌓아야 되는데 안 되는 이유가 뭐냐. 요거 잡아야 되죠. 받아들임이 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걸 반대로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잘 요거를 갖추고 요걸 마스터링을 하고 요런 걸 딱 힘으로 갖춰 놓으면은 이 글로벌 불자가 되는 거예요. 부처님 경전에 보면은 사구게가 있어 없어요? 요게 요거예요. 인간의 눈, 귀, 코, 입이에요. 이목구비다 이거요. 요게 뭐냐? 내 얼굴 칠성판입니다. 그러니까 경전이 사람경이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사회경이요, 경전이 사람경이고. 아니 사회 속에 적용시키라고 경하는 것이지 산에서 나무랑 얘기하라고 경이요? 아니잖아요. <laughs> 아닌가 봐. 그러니까 여러분들 신묘장구 태다라니도 그렇고 모든 이 경전 안에 사구게든 이 다라니든 이런 것들은 뭐냐? 내가 불가사의하고 내가 묘하게 보는 것이 이게 뭐냐면 요것을 타파시켜서 내가 사회 속에 적용을 하라고 요것이 경전의 심장부에 딱 갖다 놓고 요거를 공부시킨 겁니다. 우리 천수경 이 자체도요. 바로 보면 뭐냐면 아까 사회경이라고 얘기했죠. 문화 콘텐츠예요. 우리 여성들도 깨우치면 인류 문화를 바꿀 수 있다 없다? 위대한 힘이 나오는 게 바로 부처님 경전입니다. 그 중에서도 다라니. 이해되셨죠? 네. 예. <laughs> 나는 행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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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